어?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뭐? 내 렌즈.
야, 미안하다. 어?
너 뭐야? 남의 집 앞에 침입해서 물건까지 부수고 너 이거 얼마나 중요한 건지 알아?
야, 아우, 미안하다니까.
똑바로 서. 손 들어. 고개 들어.
아, 아파 진짜.
손 들어. 손 들어.
야.
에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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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이?
어? 어? 어?
아, 루이 맞네. 너 왜 이제 왔어?
야, 루이가 뭔데 이걸 놔!
야, 반갑다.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.
뭐라는 거야? 힘은 또 왜 이렇게 세?
나 모르겠어? 나 랩터야.
몰라, 우리 오늘 처음 봤잖아.
검은색 털에 한 적도 없고 너 그날 다친 거잖아.
아, 이건 내가 다른 영역 애들이랑 싸우다가 다친 거야.
야, 그대로네.
아니라니까!
고마워, 돌아와줘서.
정신 나간 검은 개였네. 소문은 들었어. 무서운 개라더니 바보였어.
겁도 없는 검은 고양이 말투도 똑같아. 루이가 아니면 누구겠어.
그림자 같은 검은 저 모습 왠지 익숙한 새까만 털에
금색으로 빛나는 그냥 평범한 놈은 아냐. 루이, 앞으로 같이 여기서 기다리자. 여기 있어봐. 아, 다른 걸 찾아야 되겠는데. 어! 같이 찾자.
하하하, 진짜. 야, 맞아, 내가 여기 눈이 있거든?
어?
내가 이게 다친 건데 다 나았는데 이게 진짜 이거 답답해 죽겠네.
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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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<laughs>
야, 잘했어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어?
이거 봐, 나 여기 눈 멀쩡히 있잖아.
어? 그럴 리가 없는데.
아, 안 보여.
똑같은데.
<laughs>
그거다! 환생!
그런 게 어딨어?
고양이들 떨어진대도 안 죽는다지.
야, 죽거든?
고양이들 그렇지 목숨이 9개라며.
한 개야!
착한 개들은 천국에, 고양이들은 다시 태어나.
그런 건 다 거짓말이고 어떻게 그런 걸 믿나.
착한 개는 천국에,
고양이가 다시 태어나.
어떤 얘기든 상관없어. 그토록 기다린 그날이 가까워졌어.
한심한 저 검은 개 환생?
나보고 루이라니.
루이가 돌아왔다. 사람들은 말하지, 악마의 불처럼 타오르는 검은 털색과 그 눈빛, 보기만 해도 불행해져.
그 말이 맞았어. 검은 갱 역시 미치광이였어.
그 말은 틀렸어. 검은 고양이 역시 행운이야.
사람들이 말하지, 악마의 불처럼 타오르는 검은 철색과 그 눈빛, 지옥으로부터 온 거야.
루이가 돌아왔어. 헤어진 그날 그 일은 미안해.
못 알아들을 말만 계속해.
너를 봤으니 이제 그분 다시 만날 것 같아.
아하 아하.